류님 혹시 내일 축구 보실 건가요? 축구, 축구가 언제 하죠? 축구, 저희 나라 축구 언제 하죠? 새벽 네 시요? 어... 좀 빡센데? 좀 많이 빡센데? 아 근데 여러분들 저, 저번에 그 축구하는데 제가 자려고 침대에 딱 누웠는데 밖에서 이제 막 사람들이 막, 막 한마음 한뜻으로 이제 오 필승 코리아 하면서 이제 막 들렸거든요, 집에. 아니 제가 집이 이중 창문이에요. 이중 창문인데 그 소리를 뚫고 들어와서 오 필승 코리아 하는데 막 아 국뽕이 지리던데요? 국뽕 너무 지리던데? 대한민국 하면서 이제 새벽에 자다가 깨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는 근데 시끄러운 데서도 잘 자기 때문에. 아 근데 새벽 네 시 축구는 아 뭔가 볼 것 같아요. 아니 맞아, 나 썰 풀고 싶은 게 하나가 생겼는데 이거 근데 좀 썰이 많이 좀 적나라해요. 썰이 좀 약간 좀 많이 십구 금이랄까? 미리 말해드리겠습니다. 좀 십구 금 썰이긴 한데요. 저희 집이 양옆집에는 방음이 좀 잘 되는데 이제 그 복도 쪽 문 쪽에 방음이 좀 안 돼요. 문 쪽에. 네, 어제 몇 시였지? 어제 아 어제 오후 여섯 시 맞아. 어제 오후 여섯 시에 제가 작업실에서 집으로 갔거든요. 갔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내리고 나서, 아 이거는 그림판으로 좀 설명을 해줘야겠다. 엘리베이터가 여기 있고 여기 큰 복도가 있어. 여기 큰 복도. 이제 여기에도 문이 있어. 여기, 여기 문이 있고 이 문으로 나가면은 이제 이런 긴 복도가 있거든요. 그리고 막 여기 이제 문이 이제 집 문이 이렇게 있는 거야. 집 문이 집 문이 이렇게 있어. 제가 여기를 살아요. 문을 딱 지나서 우리 집에 가려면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. 내 집이 여기 있으니까. 근데 일로 지나서 일로 나갔는데 여기 사시는 분 집이 여기 여기서 그, 그, 아, 좀 적나라한데 신음소리가 들려요.
어? 뭐지?
<laughs> 아무래도 이제 복도 쪽은 방음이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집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 레볼루션 하트 단체 톡방에 제가 뭐라고 했냐면 저희 옆옆집 야스 소리 너무 적나라한데 카톡으로 형들한테 말했거든요. 아니 진짜로 복도 쪽에서 신음소리가 들려. 그걸 왜 공유하냐고? 아니 공유하는 건 아니고 뭔가 좀 이렇게 말하면 좀 변태같이 들릴 수도 있는데 뭔가 좀 신기한 거야. 왜냐면은 이제 나랑 같은 이제 건물, 건물에 사는데 심지어 같은 층에서 그거를 이제 약간 소리가 들린다고 생각을 하니까 뭔가 좀 신기해. 아찔하진 아, 아찔한 거는 아니죠. 아찔한 건 아닌데 좀 솔직히 살짝 좀 꼴받긴 했어요. 개빡치긴 했거든요. 주변 이웃분들 얼굴을 어떻게 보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저희 층에 사시는 분들 뭐 말을 나누진 않았지만 다 알아요. 어느 집에서 누가 살고 뭐 남성분이 살고 여성분이 살고 다 알거든요. 저희 층에 여성분이 여기밖에 안 살아요. 이 끝, 끝쪽밖에 안 살아요. 이 맨 끝에밖에 안 살아요. 여성분이. 다, 다 남성분이거든요. 웬만하면 이제 저희 층에 사시는 분들 다 남성분이에요. 근데 내가 그 이 소리를 내가 어제 들었다고 했잖아. 근데 내가 며칠 전에 며칠 전에 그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같은 층에서 커플분들이 타는 걸 본 적은 있긴 해. 아마 그게 이 집이지 않을까. 뭐 여튼 좀 약간 좀, 좀 적나라한 썰이긴 해도 그래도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거든요. 방송각을 놓칠 순 없겠다. <laughs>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면서 얘기하세요? 아무래도 좀 부끄럽긴 하거든요. 생명의 탄생 과정이라고. 오케이. 좀, 좀 순하게 표현을 해서 생명의 탄생 과정이라고 하겠습니다. 에이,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. 누구나 언젠간 할 일인데요. 누구나 언젠가 할... 아, 좀 재, 재밌네. 어, 사는 게 재밌어. 어, 야, 그러니까 맞아. 어, 야, 사는 거 왜 이렇게 재밌냐? 엘리베이터에서도 갇히고 이 건물 뭔가 방송각 뽑기 좀 좋네. 야무진데요? 아, 나 그리고 약간 나 일 층에 있는 그 커피집 사장님한테 지금 약간 그거 있어. 그 내적 친밀감? 아, 왜냐면 이제 커피를 내가 많이 사러 가다 보니까 진짜 갈 때마다 마주치거든요. 가끔씩 그런 얘기해요. 어, 또 오셨네요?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, 뭐 이거 시식 서비스 하고 있어요 하고 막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그 옆집 아주머니 약간 그런 분? 아무래도 제가 이제 형들 말고 이제 뭐 인터넷에서 말고 이제 현실에서 대화하는 거는 별로 없다 보니까 약간 카페 사장님 그 아주머니랑 내적 친밀감 좀 쌓였거든요. 어, 제가 낯가림이 좀 심해요. 이제 평소에 이제 뭐 게임을 엄청 많이 하는 친구여도 현실에서 만나면 이제 말이 없어요. 처음 보는 사람이랑 만나면은 약간 그 앞머리, 앞머리로 이제 눈을 가리고 가거든요. 원래 다 처음엔 그렇지 않아요? 첫 만남에 앞머리카락으로 눈을 가리고 가나요? 멤버들 처음 만났을 때 저 눈 가리고 갔어요. 머리카락으로. 예전에 머리카락이 노란색이었을 때가 있거든요. 노란색이라기보다는 흰색인데 어 백금발. 어 그래 백금발. 예전에 그러고 이제 백금발 한 뒤에 이제 예전에 매니저 매니저였던 이제 관우랑 이제 생크림이랑 이제 저랑 이제 뭐 몇 명 해가지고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때 그때 사람들이 저 개많이 쳐다봤어요. 그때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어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약간 주목되는 약간 그런 기분이었어요. 원래 그게 흰색으로 하려던 거였거든요. 근데 하다가 머릿결이 너무 안 좋다고 해서 여기서 더하면 머리 다 빠질 수도 있다 해서 백금발에서 멈췄어요. 탈색하는 도중에 멈춘 거예요. 원래 하얀색으로 하려고 했는데. 왜 하신 건가요? 이제 그때 당시 도쿄굴 카네키가 너무 멋있어 보였습니다. 좀 약간 제가 좀 약간 그런 걸 좋아해서 이제 뭐 머리카락 흰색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컬러 렌즈 빨간색을 낀다든지. 코스프레는 아니지만 홍대병? 홍대병이라고 하나? 홍대병은 유행하는 거 피하고 마이너한 걸 좋아하는 거예요. 어, 저 마이너한 거 좋아해요. 저 약간 그런 거 있어요. 왼팔은 그냥 아무것도 없이 깨끗한데 오른팔 쪽에는 이제 좀 뭔가 많이 있는 뭐 반지라던가 팔찌라던가 타투라던가 등 쪽에 드래곤 문신 딱 하고 이제 목욕탕 가서 계란 까먹으면서 이제 막 앞에 이제 나오는 사람한테 뭐 마케시야 마 피어싱도 있으신가요? 피어싱도 오른쪽 귀에만 있어요. 왼쪽은 안 뚫었어요. 왼쪽은 청정구역, 아 왼쪽은 청정구역입니다. 아 근데 약간 나 좀 해보고 싶은 게 많아. 손등에도 이제 예전에 그 예전에 한번 얘기한 적 있었는데 톱니바퀴 손등에 새기고 싶다고 했었고, 입술 피어싱도 해보고 싶다고 했었고, 약간 제가 패션, 패션이라기에는 이제 나만의 패션, 나만의 패션을 좀 중요시하는 사람이라서 막 목걸이도 두 개 끼고 가끔 이제 나갈 때 목에다가 그 십자가 있는 초커를 끼고 나가기도 하고 뭐 약간 그럽니다. 약간 갱 스타일이 아니고 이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패션인데, 여러분들 그 퇴폐적인 패션? 이러고 하나? 무슨 패션이지 이게? 자, 저 약간 이, 이런 거 비슷한 이, 이 이거 취향인데 좀? 어 어 어 어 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딱 내가 원하던 스타일이야. 어 지려. 야 맞아, 내가 딱 원하던 스타일이야. 맞아. 약간 이렇게 비슷하게 제가 좀 입고 다녀요. 목에 타투까지. 야 저러고, 야 그치, 맞아. 전 저런 스타일을 원하거든요. 낯가림 있는 성격과는 정반대의 옷 스타일이네요. 아예 성격이랑 스타일이랑은 다른 분야죠. 막 이제 약간 호리미야 남주같이 막 조용한 성격인데 막 꾸미고 다니는 그런 걸 수도 있잖아요. 철창 넘어주시나? 음 예전에 학교 지각했을 때 좀 많이 넘긴 했지. 그거 얘기 안 해드렸나요? 고등학교 때 이제 지각하면 철장 넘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선생님들이 그 철장에 참기름 바른 적이 있었다고. 넘지 말라고. 근데 그래도 넘을 애들은 다 넘던데. 아 그러면 이제 슬슬 화장실만 갔다 와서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방종하고 쇼핑해야지. 어, 나 약간 쇼핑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인터, 인터넷으로 하는 건 좀 재밌네.